이것저것 좀 구글에 일러스트 자료를 좀 찾고 있었어요. 찾고 있었는데 우마무스메 야시시 짤, 야짤, 만화, 야시시 만화짤 이런 거 있는 거야. 야, 근데 걔가 그 여자애 어떤 보건 선생님 옷 짱 큰 거 입고 있는 애, 어떤 껌스 신고 아그네스 타키온인가? 야, 검색해볼게요. 오, 얘 맞다. 야, 얘가 대꼴캐더라. 저한테 영도로 보내주실 땐 그냥 아, 뭐 저런 애가 있네, 아, 뭐 저런 애 이러고 말았거든? 야, 근데 얘가 야시시 만화짤 나오는데 얘가 씹 대꼴캐더라. 씨발, 야, 내가 남자였으면은 얘한테 그 얘 검정색 스타킹 입힌 채로 그대로 그냥 다리 사이에 존나 문댔음. <laughs> 아무튼 얘가 진짜 대꼴캐더라 진짜로. <laughs> 그 외 다른 애들은 그냥 그랬는데 제 타키온이라는 애가 좀 많이 꼴캐였어. 그래서 와, 씨, 내가 몰라봐서 미안하다 이랬지. 아, 그러게. 내 트위치에서 한창 방송할 때는 이런 말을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했었는데 내 치지직 오면서 수위를 낮추느라고.